여기는 합천농협 미곡처리장입니다. 쌀 찢는 곳 하면 방앗간인데 대표님, 미곡처리장은 어떤 일을 하는 곳인가요?
음, 반갑습니다. 예, 합천농협 미곡 처리장은 합천군에서 농업인들이 생산하는 벼를 어, 통합적으로 쌀로 찌어내는 농협 미곡 종합 처리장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쌀, 깨끗하고 도정이 잘 된 쌀이어야 맛도 좋겠죠? 한눈에도 위생관리가 철저해 보이는 내부 모습입니다. 자동화된 생산 설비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요. 과연 이곳에서 도정되는 영호진미는 어떤 쌀인가요?
일모작 나락으로 농민과 계약 재배를 합니다. 합천군에 농업인이 영호진미를 생산하겠다고 신청을 하면은 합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품종과 그 다음에 재배 방식을 철저하게 관리 감독을 합니다. 그 이후에 생산되는 벼가 우리 농협 미곡 처리장으로 들어옵니다. 일반 벼와 달리 분리가 됩니다. 그것은 영호진미 벼는 성분검사, 함량검사 이런 모든 검사를 거쳐서 등급을 매깁니다. 등급을 매겨 그 등급에서 탈락을 하면은 일반 벼로 수매가 됩니다. 특히 영호진미는 단일 품종으로서 합천군에서 아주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밀어주는 엄청나게 맛이 좋은 그러한 쌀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위풍당당 자신있게 걸어가는 대표님을 따라서 미곡 처리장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영호진미의 환골탈태 과정을 생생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농민들이 생산한 벼를 우리 그 사이로 탱크에다가 집어넣습니다. 집어넣어서 이렇게 기계로 해서 현미부가 있습니다. 현미부에서 한 번에 벼를 깎아낸 다음에 다시 위로 넘어와 가지고 도정이 되는 상태입니다. 이 도정에 보면은 저희들이 여기에 보면은 건식 무세미라고 되어 있습니다. 건식 무세미는 뭐냐면은 물로 씻지 않고 바로 밥을 지을 수 있게끔 만들어져 있는 아주 최첨단화되어 있는 정미기입니다. 그래서 깔끔하고 깨끗하게 소비자가 믿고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쌀을 생산하는 건식 무색입니다. 그 다음에 저 위로 보시면은 그래도 쌀에서 나쁜 어떤 이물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걸러내는 우리 선별기입니다. 선별기를 두 대를 거쳐서 이렇게 완전 자동 포장이 됩니다. 영호진미 포장을 보시면은 사람 손이 하나도 거치지 않고 자동으로 포장해서 이렇게 생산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로봇 팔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동에서 미싱을 한 다음에 영호진미 포장이 자동으로 해서 농가에서 생산된 쌀이 외부와 전혀 상관없이 이런 형태의 자동으로.
까다로운 품질 기준을 통과해 생산된 벼를 최첨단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한 미곡 처리장에서 최고 품질의 도정 기술로 탄생한 영호진미. 그 맛과 영양은 합천을 대표하는 고품질 쌀임을 확인했습니다. 가장 좋은 것만 먹이고 싶은 우리 가족의 밥상. 합천 영호진미, 진짜 진짜 맛있는 밥상을 차려보세요.
저희들은 어, 이 영호진미를 포함한 합천에서 생산되는 농산물을 모든 정성과 열정을 쏟아서 맛있는 쌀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혹시 조금이라도 쌀에 대한 의문이나 문제가 생기면은 저희들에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리콜 또는 교환도 해드릴 그런 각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합천 유통으로 주문을 해주시면은 해와인 사이트가 있습니다. 주문을 해주시면 택배로 집에 가정까지 바로 배달해드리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많은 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호점 개설을 축하드립니다. 나날이 번창하십시오. 특히 영호진미 쓰는 식당은 더 번창하십시오. 감사합니다.